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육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네가 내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네, 요한복음이 어려우면서도 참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니고데모라고 하는 바리새인, 유대인의 지도자, 이 사람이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알고 있는 것도 많겠죠. 부족함도 없을 거예요. 그러나 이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예수님은 이러한 기적을 베풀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로서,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인 것은 알겠습니다. 그러, 이렇게 이제 궁금함을 가지고 찾아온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무슨 말씀하시냐면요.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얘기해요. 거듭나야 된다는 걸 말합니다. 다시 태어나야 되는 걸 말해요.
그러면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 영생이 있다면 영원한 삶을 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됩니까? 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거듭나야 된다. 다시 태어나야 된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물과 성령 같은 것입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물은 요한복음 안에서 성령을 말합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물 떠준다는 얘기가 아니죠. 목마른 자가 목마르지 않게 된다는 걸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물이 있다는 거예요. 그 물이 성령을 말하는 것입니다. 거듭나기 위해서는 성령이 필요합니다. 성령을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삼십팔 절에요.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실제로 사람의 몸에서 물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생수의 강은 성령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도 성령이고 내 안에서 넘쳐나는 것도 생수의 강이라고 했지만 성령이 넘쳐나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을 통해서 열매가 나오고 성령을 통해서 은사가 나와서 교회를 섬기게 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통해서 방언 기도를 할 수도 있고 성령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덕을 세우는 예언의 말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삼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물은 성령을 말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조건은요, 믿는 자입니다. 먼저는 믿어야 돼요. 예수님을 믿는 자가 예수님으로부터 목마름을 해결받는 물, 성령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가 그 안에서 성령의 나타남이 보여줄 수가 있는 것이죠. 바람이 불 때 소리는 들리고 피부에 닿지만 어디서 왔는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히 바람이 불면 소리가 들리고 피부에 와 닿고 나뭇가지가 흔들리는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자는 성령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고 성령을 받는 사람은 그 안에서 생수의 강이 나오는 것처럼 어떤 나타나는 모습이 보여진다고 하는 것이죠. 분명히 다른 모습이 보여져요. 꿈이 달라집니다. 생각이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싶어 하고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고 싶어요. 이 세상 말고 하나님의 나라. 그러나 우리가 삶을 내 스스로 끊을 수는 없죠. 주신 사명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게 이루고자 하시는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땅이 좋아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고, 나중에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안식을 하고 영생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삶의 목표와 꿈이 달라져요. 성령 받은 사람은 사람들의 보기에도 저 사람은 다르다라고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되고 다시 태어나기를 사모해야 되는 것이죠. 십오 절 말씀에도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영원한 삶이 있습니다. 영생을 얻는 것이 있어요. 유튜브를 통해서 전도도 된다고 생각해요. 사실 예수님 믿으세요라고 하게 되면 제가 성격이 다투게 될까봐, 논리적으로 다른 종교를 비판하게 될까봐 그러면 기분이 나빠지겠잖아요. 사람, 그 나름대로 종교를 갖고 있는 사람도 있을 텐데요. 분명히 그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삼 장 십오 절에 되어 있어요. 영원한 삶이 있습니다. 죽음 이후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거듭나는 것이 있습니다. 다시 태어나는 것이 있어요. 성령으로 태어나는 것이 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그 다시 태어나는 것을 어렵게 만들어 두지 않았어요. 막 고생해야 되고 막 회개해야 되고 뭔가 노력해야 되는 걸 어렵게 두지 않았습니다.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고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성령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악할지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는데 하물며 너희들이 성령을 구할 때 안 주는 일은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사람들이 다 거듭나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기 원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길 원하시니까요. 그래서 자기 몸을 십자가에 주신 것이잖아요. 주님, 제가 성령 받기 원합니다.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기 원합니다. 내 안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기 원합니다. 이렇게 날마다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예수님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삶이 있어요. 다 죽습니다. 그 이후에 심판이 있고 영원한 삶이 있습니다. 예수님 믿음으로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땅의 것들은 얻어도 다 내가 죽으면서 다 놓고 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나 영생은 내가 갖고 하나님의 나라까지 가는 것입니다. 성령을 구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예수님을 찾아갈 수 있는 마음을 주십시오. 영원한 삶, 다시 태어나는 것, 믿는 사람도 성령으로 충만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가고, 믿지 않는 사람도 영원한 삶이 있다는 것에 대한 영혼을, 자기 영생에 대한 대해서, 자기 영혼에 대해서 죽으면 어떻게 될지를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찾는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나중에 니고데모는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을 믿는 신자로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 바리새인이고 유대 지도자이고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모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 가운데 있는 복음을 전하는 유튜브라든지 또 복음을 전하는 어떤 설교 말씀을 통해서라도 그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영생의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